네팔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산에 오니까 좋네요. 등산이나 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잠깐만, 나 음료수는 시키고.
일 라운드.
아, 뭐 마시지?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늘 당직은 메르시입니다.
뭐야, 우리 조합 이거 왜 이래. 그래, 가자. 메르시 던진다.
서두를 거 없잖아.
상대 메르시 던진다. 이거 잡아라. 나이스.
일당하세요.
아, 졸려.
기다리시지.
커피 마셔야 되나?
잠깐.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어요.
상대 조합도 이상해. 상대 조합도 이상해.
상대 탱이 없어요. 탱이 없어. 상대 탱이 없어. 원일. 메르시 원일. 게다가 메르시가 던지고 있어요.
<laughs> 미안하다.
우리 훨씬 유리해.
꼼짝 말라고. 편히 쉬어.
트레 컷이다. 우리 팀 잘해. 어, 난, 난, 난 못하겠 듯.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나도 솔저 잡고 싶.
기다리시지.
메르시 봅시다. 메르시 봅시다. 메르시 봅시다.
맥크리, 아, 맥크리 밑에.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트레 뒤로, 트레 뒤로. 트레 옆으로.
궁극기 충전 중이야.
지금 없어요, 루시우.
영웅은 죽지 않아요.
루시오 있어요, 이제.
우측에 맥크리, 석양.
석양이 진다.
아, 밀지 마. 어, 석양 안 끝났어. 석양 안 끝났어.
끝났어, 이제 끝났어.
맥크리 컷.
자, 자리 리퍼 리퍼 궁이 찼을 텐데 리퍼가 궁을 안 쓰네요. 겐지도 궁을 안 쓰네, 상대 겐지가. 우리 메르시 죽는다.
미안하다.
상대 딜러진들 궁 많을 텐데 왜 궁을 안 쓸까?
궁극기가
살려줘.
지금 메르시 없답니다. 아, 이런 큰일 났다. 내가 죽었네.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긴급 출동 서비스 호출.
나 죽으면 안 되는데?
궁극기가 준비됐다. 달려보자고.
오리사 다 한다. 오리사가 다 잘한다. 오리사 개쎄. <laughs>
목표를 포착했다.
무슨 용기 뭐.
목표를 포착했다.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고 배웠는데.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가자 맥크리.
득하니 서있지 말고 거점으로 모여.
아, 피곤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우측 이 층에 뭐 있어요?
도와주세요.
꼼짝 말라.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겐지님 솔져 봅시다.
어머해주세요.
나이스.
아,
겐지 봅시다. 위도 봅시다. 아, 난, 난, 난 올라갈 수가 없다. <laughs> 다음에 다시 거점 갈게. 헐, 죽었어.
위도 죽었어.
자, 궁극기 충전 중이야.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저 공 쓰면 탱커 할게요.
뭉쳐요.
오, 겐지 잘랐다. 겐지 잘랐다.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내가 탱루시우를 보여줄게.
저격수다. 잠깐 멈추시지. 석양이
아, 맥크리 필! 좋았어.
부활, 이거 부활 안 돼요? 부활 안 되면 말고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뭐지, 뭔가 그냥 대충 너무 대충 하는데 이거?
석양이 진다. 속수무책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서두를 거 없잖아.
목표를 포착했다.
일 라운드 패배. 점수 영 대 일.
솔저 세븐 작전 안녕하세요.
앞으로 수행할 임무를 시뮬레이션입니다. 가능한 글로벌을 모두 설치하겠습니다.
뺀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
누군가는 당신의 위법 행위에 종지부를 찍을 겁니다.
너와 네 친구들도 법을 어기고 있는 건 마찬가지야. 나와 다를 바 없어.
오, 사, 삼, 이, 일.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너 안녕하세요.
그냥 거점에서 싸워. 우리가 이미 거점 먹은 거야. 어, 미친.
어, 반
죽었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어, 잠깐만.
과학 기적이랄까?
큰일 났다.
거점 밟아요.
우리 오리사가 거점을 안 무는데?
여기로 집결하세요.
어, 과학은 기적이랄까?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제 공격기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헐, 떨렸네.
동시 처치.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유리해요.
우리 유기적으로 거점을
우리가 유리해. 아, 이런, 이러면 불리하지.
안녕하세요.
아, 리퍼 안 떨어졌어.
탱커 별로 없는데 리퍼 하지 말지.
음, 실험이 더 필요하겠.
적을 몰아내요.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거점 밟아요.
석양 목표를 포착했다.
석양 조심. 석양 컷. 뭐, 이거 뭐냐, 목표 컷. 겐지 딸피. 우리 겐지가 딸피.
거점에 리퍼, 거점에 리퍼, 거점에 리퍼. 어, 살려줘.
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
겁나 무서워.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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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루시님 뒤로, 루시님 뒤로. 좀만 뒤로. 겐지 딸피다? 애들 거점으로 모이게 해봐요. 한 네 명 정도.
가자. 다시 거대한 꿈속으로.
안 올 것 같은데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거점에 둠피 왔어요. 겐지 왔어. 메르시야, 잘가. 가라고, 메르시. 그렇지. 상대 메르시 다운.
고마워.
뒤를 조심해요.
아, 커피에 물을 탔나? 이거 왜 이렇게 맹해?
뒤에 겐지.
눈피 온다, 거점에. 어, 나 죽는다.
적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추가 시간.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모두 거점으로 이동하십시오.
와, 둠피한테 딱 걸리네.
저한테 오세요.
음, 잠수병에 걸린 기분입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공격 생성.
목표를 포착했다.
뭐야, 저거? 뻘궁 아니야?
혼내주는
일단 안 쓸게요.
이게 우리를 저격수 조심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음, 과학의 기적이랄까.
거점을 밟읍시다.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어우, 리퍼 나이스. 다 잘랐어. 어, 저거 하나 빼고. 아, 다리 알배기.
어, 안녕하세요. 방벽 생성.
겐지 왔다. 리퍼 온다. 아, 까비. 아, 이거.
힘을 합쳐 특수 공격을 전개합시다.
이 라운드
승리. 점수 일 대 일.
어, 나갔다.
윈스턴, 부작용이 있나요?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알겠다. 알았다.
오, 사,
그 꿈은 개인수만 새로 치는
아이, 딜러 친구 하세요.
아, 나 피곤해서 딜러 같은 거 못 먹겠네.
저는 그 다수의 업그레이드를 받았으니까 방벽뒤로 이동하십시오.
안녕한.
눈 받는 위협. 방벽 활성화.
여기로 집결하세요.
안 될 거다.
모이세요.
반갑다. 안녕한.
제가 왔어요.
업적해줘.
어, 어, 뒤에 뭐 왔어. 깜짝이야.
내가 죽였어. <laughs> 날라온 거예요.
골.
우리 루시우 축구 개 잘해. 드리블 봐. 환상적이야.
반갑습니다.
반갑다.
방벽 활성화.
오, 이 축구공 튕겨지네? 다음 판에 안 와가져가지고 같이 걸리고 해야지. 솔저 일로와.
마침
덤벼. 아니,
<laughs>
눈피 일로와. 왜 이 새끼야.
안녕한.
어, 아파.
안녕하십니까?
목표를 포착했다.
오, 쉣.
목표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난 다시 일어선다.
반갑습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그렇다면 나는 해변에 온
반갑다.
위도우다.
안녕한가. 반갑다.
Salut.
반갑다.
반가워. 삼 라운드 승리. 점수 이 대 일. 팔로는 너희 자국을 제거해줄 수도 있어.
하지만 대가가 따르겠지.
무엇이든 올라. 똑똑. 내가 왔어요.
깨운다.
아, 내가 좋아하는 거미.
사, 삼, 이, 일.
오늘은 무슨 거미줄을 치고 있을까?
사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왜? 다음 안녕하시죠? 에브엘도.
반가워요.
안녕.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 여기 있어.
거점을 차지합니다.
난 갈래.
뭐야?
Mucho mejor.
메이야.
안녕하시죠?
금방 올게. 곧 올게. 위치 변환 완료.
어! 머리 뚫렸어. 잔이네. 아니네. 배가 뚫렸네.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배때기 터졌어요.
<laughs> 변태 새끼.
겐지 수가 없어.
이미 다리 올릴 때가 있어 이거. 아 잠깐 잘, 아, 잘못하면 이거 탈출한다. 어 뭐야 이거.
저기 있다.
어 뭔데? 이게 어딨어.
뛰었다.
승. 최고의 플레이.